안녕하세요. 나잼민입니다. 가끔 커플들을 둘러보면 예쁘고 착한 여자랑 눈치 없고 자기관리 못하는 찐따랑 사귀는 경우를 종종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은 그 커플들이 도대체 어떻게 만나게 된 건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 잘생긴 남자한테 데이고 난 후. 여자가 잘생긴 남자랑 연애를 하다가 남친이 바람피거나 또는 심하게 데이고 난 후에 그 충격과 상처로 인해 남자는 외모를 보는 게 아니고 성격을 봐야 한다고 생각하는 경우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 여성이 착각한 게 못생긴 남자는 착할 줄 안다는 것입니다. 잘생겼는데 나쁜 사람을 피하기 위해 못생긴 사람을 막상 사귀어보니 이 찐따 새끼는 못생겼는데 성격도 병신 같기까지 합니다. 찐따 특유의 모습들을 보며 도저히 안 되겠다 싶어서 헤어지자고 합니다. 두 번째는 찐따 특유의 소심하고 솔직한 모습을 보며 그래도 얘 정도면 순수하겠지라고 착각하여 연애를 해봅니다. 하지만 찐따들은 순수하기는커녕 일반 사람들보다 오히려 더하다는 걸 모릅니다. 순수함과 멍청함의 차이를 뼈저리게 느끼고 헤어지자고 합니다. 자기 분야의 일에 지식도 많고 바쁘고 열심히 사는 모습이 멋져 보여서 사귀기도 하는데 문제는 딱 자기 일 그거 하나만 잘하고 사회성 없고 융통성 없고 말빨 안 좋고 유머 없고 특유의 어눌한 성격을 보며 이게 뭔가 싶어 개혼란스럽고 벙찐 상태로 헤어집니다. 그 외에도 찐따들의 어떤 하나의 장점에 꽂혀 사귀긴 했지만 자신감 없이 우물쭈물하는 모습이 남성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시선도 바닥 보고 다니고 표정도 어둡고 어깨도 구부정한 게 남자답지 않습니다. 외모가 그따구인데 최소한의 노력도 안 하는 모습이 실망스럽습니다. 최소한 옷 좀 스타일에 맞게 입고 잘 씻고 면도 잘하고 헤어스타일 가꾸기라도 하면 좋은데 안 그래도 못생겼으면서 아무 노력도 안 하는 모습이 실망스럽기도 하고 개빡치기도 합니다. 객관적으로 여자 자기 자신도 본인이 그렇게 막 여신급으로 이쁜 건 아닌 걸 충분히 아는데도 불구하고 나를 심각하게 찬양하고 나한테 빌빌기고 뭐든 다 맞춰주려고 발악하는 모습에서 이 남자의 가치가 낮아 보입니다. 그렇기에 기댈 수 있는 남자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애정 표현, 연락을 적당히 하라고 해도 알아듣지를 못합니다. 찐따들은 적당히가 뭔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집착을 하기 시작합니다. 일한다고 톡 세네 시간 못 볼 수도 있는 건데 나중에 폰 보면 카톡 열두 통에 부재중 세 통이 와 있습니다. 피해의식이 있습니다. 과거 여자의 전남친과 자신을 비교하며 자신감 없는 모습을 보이고 혼자 시무룩해하고 혼자 삐지고 혼자 열등감을 느낍니다. 여친이 좋은 직장에 취직하면 축하해주기보단 지 혼자 의기소침해집니다. 매사에 자신감이 없어 보이고 자존감 또한 낮습니다. 여자에게 잘해주는 법만 알고 자신의 시간과 돈이 소중한지는 모릅니다. 자기가 사랑받고 싶은 사람이 되려면 자기 자신을 먼저 사랑해야 하는데 본인을 사랑할 줄을 모릅니다. 이십 대 중반 후반이 넘어가도록 게임 또는 공부만 하느라 여자를 못 만나봤기 때문에 여자에 대한 연애 경험과 지식이 없습니다. 혹은 그전 여자친구를 간혹 만나봤지만 사실상 자기와 같은 찐따만 만나왔어서 일단 정신을 제대로 못 차립니다. 여자 앞에서 어버버하는 모습이 싫습니다. 옷도 안 사입고 운동도 안 하는데 돈 아껴서 자꾸 주식하고 비트코인 하는 걸 보고 한심함을 느낍니다. 본인 스스로 못생겼다는 걸 인정합니다. 뭐 못생겼으면 노력을 하고 자기관리를 해서 살도 좀 빼고 옷도 좀 사입어보고 해야 되는데 그런 노력은 하지 않으면서 본인이 못생겼다고 스스로 한탄만 하는 모습을 보며 정이 떨어집니다.
연애 경험이 없는 찐따의 경우 자신이 모쏠하다인 것을 들키기 싫어서 여자 만나본 척, 여자 경험 많은 척을 하는데 그게 개구라인 게 뻔히 다 보여서 어이가 털립니다. 여자는 아직 가벼운 연애, 연애 초반, 서로 알아가는 단계라고 생각하는데 찐따가 지 혼자 무슨 결혼 얘기 꺼내고 아기는 몇 명 낳을 건지 등등 북치고 장구치는 모습이 병신같이 보입니다. 이야기를 자연스럽게 끌어가지 못합니다. 얘기하다가 정적이 흐르면 먼저 얘기를 잘 못 꺼냅니다. 지 혼자 괜히 어색하다고 휘파람 불고 노래 흥얼거리는데 존나 듣기 싫습니다. 간혹 정적이 흐르면 분위기 환기시켜보겠다고 재미없거나 무례하고 기분 나쁜 농담을 하고 좋다고 지 혼자 푸해거리면서 웃는 모습이 기계스럽습니다. 솔직한 게 좋은 거라고 생각해서 할 말 못할 말을 가리지 못해서 갑분싸 상황을 자주 만듭니다. 말을 두괄식으로 깔끔하게 하지 않고 장황하게 두루뭉실하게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 의견을 전달할 때 뭐 얘기가 산으로 갔다가 바다로 갔다 뭐 어쩌라는 건지 모르게 만듭니다. 가끔 얘기가 잘 풀려서 대화를 하다가 한 문장이나 주제에 꽂히면 갑자기 그 얘기만 한 시간 동안 쉬지 않고 주구장창 해대는 모습에 지루함을 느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